그게 된다니까? 이렇게 한 다음에 뭐야? 어쩌고저쩌고를 했지? 뭐 어쩌라고? 나랑 한번 싸울래? 야, 어쩌라고? 죄송합니다. 야, 메로 내가 뼈 가져갔다. <laughs> 야, 싸우자. 응? 저밥 새끼, 쌍놈의 새끼, 예병 엄마 일로와. 이 예병 새끼, 저밥 새끼, 예병 새끼, 예병 뜨그라, 라라라라라, 예병 허다다다다다다다 시작하겠소. 아, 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오. 하, 하, 히, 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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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허, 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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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혀, 혀, 혀. 엄마, 저 사람들 이상해. 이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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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생이, 소리에게 돈. 엄마, 저 사람 떨어질라 그래. 허, 엄마, 허, 야, 야, 하생이, 소리에게 돈. 하, 시작하겠소. 아, 엄마나? 엄마, 떨어졌어. 야, 마지막 일격이다. 야, 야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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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으아, 엄마나? 무서워. 야, 넌 뒤졌어. 엄마. 아, <laughs> 진짜 진짜 힘들어. 아, 야, 염병한 새끼. 아, 엄마 잘했어. 아, 냠냠냠냠냠. 우와, 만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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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세.